안녕하세요. 전 키위입니다. 오늘은 저의 버블파이터를 시작할 텐데요. 어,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잘 부탁드려요.
어? 홈런을 했습니다. 이거는 오늘 신규 나온 뭐 야구라고 하, 하기엔 좀 그래서 우선 저의 매직 바늘 한 개를 뽑겠습니다. 아, 제발. 아, 정비에 가서 이걸 의상, 의상을 세, 세트하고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. 어? 잠깐 렉이 걸린 것 같네요. 잠깐 렉이 걸렸네요, 이거. 어, 됐습니다. 됐어, 됐어. 됐고, 됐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저 키위의 폭파 미션 맵 한 판만 하고, 아빠 한 판만 하고 할 거야.
응. 한 판만 해. 응.
예, 지금 제가 채팅을 할 거예요. 지금 어! 먼저 시작해버렸네요. 어쩔 수 없지. 아, 지금 야구방망이라 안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. 무조건 맞고 맞고 나이스 고 나이스. 감사합니다, 우리 팀님.
명석아 소리도 나야지. 소리가 안 나잖아.
우리 우리
게임 소리도 나야지.
아, 우리 팀이 좀, 아, 제가 좀 제가 좀 하거든요. 우리, 우리 팀이 더 잘하네요, 이게. 이게 어떻게, 어떻게 된 일인가. 안 돼! 안 돼! 아! 해래주세요! 아. 어쩔 수 없는. 아, 이거 어떡하나요? 이거, 이거, 이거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돼요. 어! 빠세! 역시, 전지, 어!
아, 타자를 잘못 썼군요. 잠깐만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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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음 망했군요. 망했어요! <laughs> 녹음 망했음! 아, 이, 이 자식들이 말을 안 들어요. 지금 녹음 찍고 있다고 말하는데 한마디 봐주지도 않아. 역시 저군요. 저 체력이 별로 없어요, 지금. 우리 팀이랑. 그냥 잘못 던졌군요. 그리고 이거 맞아서 죽으리라.
아, 우리 키위님 적진을 향해 돌격하려다 다시 숨었습니다. 우리 키위님 이리저리지도 못하고, 어, 아, <laughs> 어, 오, 살려줬어, 살려줬어.
어! 아!
죽었네? 아, 우리 키위님 너무 못합니다.
아.
<laughs> 이걸 가지고 녹음을 해서 방송을 하려고 하다니.
아, 이거.
아,
아빠 조용히 해.
아빠 조용히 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어?
왜 뒤에 편, 같은 편 있잖아. 걔가 왜 안 살려줘? 살려줘, 살려줘.
감사. Thank you. 응. 아?
아, 우리 키님 또 죽었습니다.
아!
<laughs> 너무 못합니다.
조용히 하라니까. 지금 제가 너무 못할.
딱 봐도 못합니다. <laughs>
아, 이거 어떡하나.
망신입니다, 키님. 어, 드디어 한 번 이긴 키님.
아, 어, 어떡해. 아!
아, 우리 키님. <laughs>
봤다. 안 돼. 야, 우리 졌다. 아, 망했군요.
우리 키님 너무 못합니다.
이번엔 꼭 이겨야 합니다. 진짜 안 되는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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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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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죄송. 아, 제발 살아요. 거기 누구 있...
아, 나이스. 좋습니다. 우리 팀 승리!
졌어. 승리? 오. V! V! <laughs> 기쁨의 V!
아.